이십이 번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입니다. 오 번. 오 번이 정답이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대문자 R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각이 이등분선이 이 원과 만나면 얘 이등분선, 이등분선, 이등분선. 그러면 각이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얘는 내심이 되겠지? 얘의 중심은 아니고 얘 저번의 중심이 될 거고. 어쨌든 그래서 만나는 교점들을 디이에프라고 했을 때 다음 보기 중 삼각형 디이에프의 넓이를 나타낸 것은 이라고 했네. 그러니까 이 삼각형 디이에프의 넓이를 외접원의 반지름과 그리고 주어진 삼각형 에이비씨의 값들로 표현을 해봐라 이 말이지. 음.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 살펴볼 거냐면 일단 여기를 땡글땡글 세모 세모 하얀색 동그라미 이렇게 놨지. 자, 여기서 얘네들과 같은 각의 크기를 찾을 건데 요렇게 비디에 대한 원주각, 요렇게 비디에 대한 원주각 보여? 여기 비디에 대한 원주각, 비디에 대한 원주각 보여? 그래서 여기가 땡글이다 라는 게 나오고, 마찬가지로 여기 원주각 이렇게 디씨에 대한 원주각, 디씨에 대한 원주각 여기도 땡글이다 라는 거 나오겠지? 이해돼? 자, 마찬가지로 여기 세모 세모 세모에 대한 원주각, 세모에 대한 원주각 여기 세모, 여기 세모에 대한 원주각 이렇게 해서 여기 세모. 됐어? 어. 이제 남은 거 하얀색 땡글, 하얀색 땡글 얘네들도 원주각으로 같겠지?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땡글각을 보면 이 땡글은 각 A의 이등분선 네? 아, 이등분선이니까 이 하나의 땡글은 이분의 일 각 A, 그 다음에 하나의 세모는 이분의 일 각 B, 그 다음에 하얀색 세모는 이분의 일 각 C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찾을 건 요 삼각형 얘의 넓이니까 얘의 넓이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여기를 소문자 F, 여기 길이를 소문자 E, 여기 길이를 소문자 D 라고 했을 때 이 삼각형 디이에프의 넓이를 두 변과 그 끼인 각을 할 때 넓이 이분의 일 A, B, sin D 이렇게 써줄 거야. 이분의 일 A, B, sin 세타. 됐어? 그리고 이제 이 sin D를 우리가 외접원의 반지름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sin 법칙 적용할 건데 이 원은 디이에프에도 외접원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sin D분의 D는 이알과 같다. D, 뭐 sin D는 이알분의 D랑 같다라는 게 나와. 그래서 여기다 싹 갖다 넣어주면 사알분의 일에 디이에프랑 같다라는 게 나오지. 사알분의 디이에프.
자, 그럼 이제 이 디에프를, 디에프를 각 에이비씨로 바꿀 건데, 자, 얘 사인 법칙 적용해주면 마찬가지로 사인 법칙에 의해 이 D는 사인, 아, 뭐야, 이알 곱하기 사인 D. D는 이알 곱하기 사인 D고, 그 다음에 E는 이알 곱하기 사인 E가 되고, F는 이알 곱하기 사인 F다 라는 거 알겠어? 사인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 싹 갖다 넣어주면 디이에프 대신에 디이에프 대신에 딱 갖다 넣어주면 여기가 사알이니까, 아니 그냥 써서 사알분의 일에 이알, 이알이 세 개 곱해진 거지. 팔 알 세제곱, 팔 알 세제곱에 sin D, sin E, sin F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사인만 A로 바꾸면 돼. sin D, sin E, sin F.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D부터 볼게. D. D부터 보면 땡글 더하기 세모야. D가. 따라서 땡글 더하기 세모. 하얀 땡글 더하기 세모 해주면 이분의 일의 각 B 더하기 각 C가 되고, 각 A 더하기 B 더하기 C, 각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파이, B 더하기 C는 파이 마이너스 각 A다. 됐어? 그래서 여기다가 파이 마이너스 각 A 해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각 A, 아, 이분의 파이. 그래서 요거 R 약분하고 사 약분해주면 이알 제곱에 이알 제곱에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A. 여기도 사인 이는 이는 땡글, 검은 땡글 더하기 얘니까 A 더하기 C니까 빼주는 건 B가 빠지겠지? 음. 그래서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B, 여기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C, 이렇게 되면서 각의 변환에 의해 코사인 이분의 A, 코사인 이분의 B, 코사인 이분의 C, 이알 제곱에 코사인 이분의 A, 코사인 이분의 B, 코사인 이분의 C가 됩니다. 그래서